오늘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이 신앙의 결단으로 그 주께서 명하신 말씀에 순종하겠노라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그 목숨까지도 하나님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영원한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이 땅의 모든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이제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아낌없이 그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 인색하지 아니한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땅끝까지 이르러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마음껏 쓰임받다 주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예수 나를 위하여 그 십자가에서 그 목숨까지 아끼지 아니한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의 열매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묵상할 때 그 주님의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 작정기도 동안 우리 예수님께서 그 고난주간에 행하셨던 그 행적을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매년 똑같은 이 시간이 우리에게 또 허락이 되었네, 이 모습이 아니라 또 다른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는 우리의 모습이 이번 해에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킬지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이 자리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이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 우리 신약 삼십사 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 우리 한 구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 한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십니다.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명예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천하를 말씀으로 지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겸손의 모습으로 스가랴 선지자에게 명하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며 예루살렘에 입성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우리 또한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이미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에게 예언되었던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의 스가랴, 우리 함께 한번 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가랴 구 장입니다. 우리 앞에 보게 되면 구약 천삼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우리 구약 천삼백이십 페이지 스가랴 구 장 우리 구 절 한번 찾아볼까요? 구약 천삼백이십 페이지 우리 말라기 앞에 게 스가랴입니다. 구약 천삼백이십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우리 이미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지를 이미 예언하셨습니다. 구약 천삼백이십 페이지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당시에 로마 제국의 이스라엘이 속국이었지요. 로마의 황제들은 귀한 백마를 타고 다니고 엄청난 마차를 장식해서 타고 다녔습니다. 황제라는 칭호를 썼습니다. 온갖 화려한 것들을 다 누리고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심판주요 구원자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죽으러 오십니다. 그런데 그 앞에 보게 되면 그 나귀 새끼조차도 예수님의 소유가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당당하게 제자들에게 뭐라고 명하시느냐? 오늘 우리가 오 절만 읽었지만 우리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명하시는 거죠. 그리하면 곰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그것을 내게로 끌어오라. 한 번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라. 입장을 바꿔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나귀와 나귀 새끼의 주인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와서 내 새끼인데, 내 짐승인데 그걸 끌고 가려고 그래요. 아니, 왜 내 거를 가져갑니까? 반문하겠지요. 주님이 쓰신대요. 예수님이 필요하대요. 이렇게 제자들이 얘기하겠지요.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니, 아무리 예수님이라고 그렇지 내 것을, 이게 내 거, 내가 주인인데 아무리 예수라 할지라도 왜 내 것을 마음대로 가져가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분명 계시겠지요. 그런데 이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분이셨고 스가랴서를 통하여 장차 오실 메시아가 나귀 새끼를 타고 임하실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분이겠지요. 주가 쓰시겠답니다. 그러니 두말하지 않고 자기의 것을 아낌없이 내어놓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말씀에 입각한 신앙인이 되면 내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거죠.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아까운 거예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계산합니다. 근데 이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이 쓰시겠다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예수님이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가져오라고. 양보하고 가서 물어봐라, 이게 아니에요. 가서 거기에 가면 나귀 새끼가 있을 거다. 가서 가져와라. 근데 가져가는데 왜 가져가? 물어보면 주님이 쓰신다고 하라. 이렇게만 이야기하라고 그래요. 내 제자들은 그 이야기에 가서 순종하고 그대로 가서 말만 전하고 그 나귀 새끼를 가져옵니다. 이 모든 것이 말씀을 이루고 말씀에 의하여 진행되어지는 일인 거죠. 말씀을 믿는 자와 말씀을 이룬 자의 이루어지는 일맥상통한 믿음의 교감이 이루어졌을 때 이게 순조롭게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어집니다. 말씀을 모르고 내 생각이 앞서면 아무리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내 것은 내 것이고 예수님 건 예수님 것이기 때문에 절대 내 것을 사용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이 나귀의 주인은 기꺼이 예수님을 가져가서 사용하라고. 얼마나 그때 나귀의 주인들이 많겠습니까? 그 수많은 나귀의 주인들 중에 내 것이 사용되어진다라는 거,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안 그럴까요? 오늘 이 자리에 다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내 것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이게 얼마나 영광일까? 저만 영광일까요? 나를 사용하신다라면 나는 참 기쁠 것 같아요. 야, 네가 내. 네가 내라. 이것처럼 기쁜 일이 어디에 있을까? 예수님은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미 말씀하셨던 그 예언을 이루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그 무엇 하나 예수님 마음대로 하는 게 없었어요. 모든 것이 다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이미 구약에서 선포한 말씀을 예수님은 그대로 실천하신 거예요. 성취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 대단하신 분인 거예요. 언약을 이루신 예수님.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얼마든지 멋진 백마를 타고 화려한 왕관을 쓰고 화려한 왕복을 입고, 야, 내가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다, 이렇게 입성하실 수도 있건만 초라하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 겸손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오늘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이런 겸손을 본받아야 되는 거죠. 내가, 내가, 내 이름이 우리 교회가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내가 낮아지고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졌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죽을 수 있는, 내가 사라질 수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질 수 있는 그 삶이 우리의 열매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또 보시면 알겠지만 무화과 나무를 저주합니다. 아직 무화과가 열매가 맺을 철이 되지도 않았어요. 잎사귀만 근데 무성합니다. 열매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니까 그 자리에서 그 무화과 나무가 잎이 마르고 죽어버려요. 왜 그랬을까요? 예전에 저희 고등학교 동창이 전화가 왔어요. 오늘 어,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를 들었는데 이해를 못했대요. 이해를 못했는데 뭐, 목사님께 여쭤보면 되지 뭘 그걸 나, 왜 나한테 물어보니? 했더니 목사님께 물어보기는 어려워서 야, 네가 좀 설명해 줘봐 라고 이제 전화가 작년에 왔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봐서는 잎사귀만 무성해, 아는 것 많고 막 그러는데 삶의 열매가 없다라는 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처럼 예수님의 성품이나 그리스도인다운 어떠한 행실이 없는 거예요. 지식으로는 많아요. 신앙의 연륜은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처럼 어떠한 그리스도인다운 그 성품, 신앙의 열매가 없는 그리스도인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참을 줄도 모르고 사랑을 베풀 줄도 모르고 인내할 줄도 모르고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신앙. 고난주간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나 몰라라 세상적인 일에 관심을 두는 신앙. 예수님 보시기에는 이 신앙은 입만 무성한 거죠. 예수님 중심이 아닌 겁니다. 그런 신앙은 예수님과 관계가 없다라는 거죠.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건 겸손의 자리로 가서 그 예수님을 위해서 참을 줄도 알고 베풀 줄도 알고 사랑으로 감싸 안을 줄도 아는, 절제할 줄도 아는, 인내할 줄도 아는, 화평을 이룰 줄도 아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 안에 나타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는 겸손의 모습을 주님은 원하시는 거거든요. 예수님도 얼마든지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었지만 그 화려함을 이 땅에서 누리려고 오신 게 아니잖아요. 가난한 자, 외면당하는 자, 핍박당하는 자, 누구 하나 가까이 친구가 되어주는 자가 없는 자, 그런 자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런 자들을 고쳐주시고, 그런 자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런 자들에게 친구가 되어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백마 타고 왕관, 화려한 왕관 쓰고 화려한 옷을 입고 오면 그 소외된 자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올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와요. 그러니까 가장 비천한 자리에 그 여관방 방 하나도 없어서 그 마구간에 말이 놓여있는 그 말구이에 태어나셨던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가장 어디에서 먼저 시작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유 저것들 사람도 아니야, 저것들은 상종도 안 해 했던 사마리아 그 갈릴리지요. 갈릴리라고 이야기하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뭐 전라도면 전라도, 경상도면 경상도, 강원도면 강원도, 그 한 도시를 이야기하거든요. 거기는 아우 저것들은 못 배운 것들, 저것들은 무식한 것들, 저것들은 과거에 우상숭배한 것들, 저것들은 옛날에 저 앗수르 사람들하고 뭐 그냥 혼인하고 그랬던 것들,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전통을 지키는 저것들은 신앙도 없는 것들, 이렇게 무시했던 갈릴리 지역에서 먼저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그 예수님이 겸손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나귀를 타고 오셔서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구원의 길을 여십니다. 그날이 바로 이천 년 전 이 주일날, 종려 주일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거죠. 잘 아시는 것처럼 그날 백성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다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어린아이서부터 어른들까지 종려나무를 다 갖고 나와요. 이 종려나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승리의 상징이거든요. 야, 이제 됐다. 우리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니까 먹고 사는 문제 다 해결 끝. 예수 만나면 끝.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 병 고치는 거, 우리 이제 인생 다 끝났다. 예수님이 우리의 육신의 왕으로 오셨으니까 이제 로마의 속국에서도 끝났고 우리 먹고 사는 문제도 다 끝났다. 이제 할렐루야다. 예수님이 호산나다, 구원자다. 자신들의 옷가지도 다 바닥에다 놓고 예수님 어서 가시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환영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며칠 지나지 않아 그 예수님을 가룟 유다가 팔아버려요. 그것도 은 삼십에.
그리고 빌라도 앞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칩니다. 왜 그랬을까요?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라는 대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 산헤드린 공회 칠십일 명의 그들이 앞장서서 예수님을 사형 선고 내리잖아요. 신성 모독죄로. 그러니까 다 백성들이 거기에 어? 뭐야? 정치 지도자로 온 게 아니야? 뭐야 그러면 예수 믿을 필요 없네? 그럼 이제 오병이어 기적도 우리한테 안 주네? 칠병이어 기적도 안 줘? 그럼 병 고치는 것도 이제 더 이상 끝이야? 야, 그러면 그 더 이상 예수 믿을 필요 없네? 나 기도해도 이제 응답받지 않는 거야? 예수 믿어도 이제 더 이상 어떤 기적 안 나타나? 그럼 예수 믿을 필요 없잖아. 그럼 십자가 죽어야지, 당연히. 당연히 죽어야지, 그러면. 그리고 돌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더 이상 믿을 필요가 없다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게 며칠 사이에 일어난 겁니까? 이, 삼 일 사이에 일어나는 거예요. 본디오 빌라도가 야, 유월절 관례대로 예수를 놓아주래, 바라바를 놓아주래. 아니요, 예수, 예수는 죽여야 돼요. 예수 죄인이에요. 바라바 놔주세요. 야, 그럼 이 사람 내가 아무리 봐도 죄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야, 이 사람 그 피값을, 나 이 사람 죽여놓고 이 피값을 누가 받을래? 우리가 받을게요. 우리가 받을 테니까 이 예수 죽여주세요. 라고 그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야기했던, 그런데도 겸손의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자신을 죽이라고 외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씀도 안 하시고 그 십자가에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리고 다 이루었다라고 그 마지막까지 자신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고 사랑하고 구원하고 이 땅을 떠나신 구원자이십니다. 이 고난주간 동안 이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될지, 남은 인생 이 예수님을 어떻게 잘 믿어야 될지, 대충 믿는 게 아니라 정말 최선을 다해서 믿으셨으면 좋겠고, 우리의 첫사랑이 회복되었으면 좋겠고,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주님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달라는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그 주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고, 그 주님 앞에 겸손의 모습으로 그렇게 땅끝까지 이르러, 오늘 우리 오후 찬양팀들 땅끝에서 난 찬양 참 은혜 받고 참 좋았는데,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이 고난주간에 누구하고도 다투지도 마시고, 이 고난주간 동안 내가 누구에게 사랑을 베풀 것인가, 내가 누구를 감싸 안을 것인가, 내가 누구에게 이 예수의 사랑을 전해줄 것인가 묵상하시면서 꼭 하루에 한 사람에게 그 예수님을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그냥 말로만 나만 예수님을 묵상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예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었고 우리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데 오늘 첫날 우리 예수님이 겸손한 모습으로 낙타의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귀의 새끼 주가 쓰시겠다라고 명령하셨고, 그 주인은 당연히 주님께 내어드리는 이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주님의 사역에 우리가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에 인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에 우리가 마음껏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누르고 흔들어 갑절로 채워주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이제 남은 인생 우리의 맡겨진 그 자리에서 마음껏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명 찬양 올려드린 후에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도.